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저도 이 파주 운정 야당동을 좋아하는데, 야당동을 좋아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맛집이 많다는 거예요. 맛집이 많아. 그래서 예전 같으면 뭐 한 삼십 분을 가야 맛집을 찾아갔는데 이 주변에 맛집이 얼마나 많은지 맛있는 음식을 어렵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이 야당동에 사는 한 기쁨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지난 주간에 문득 예전에 갔던 맛집이 생각나가지고 아는 목사님과 함께 우리 한번 그 맛집 제가 아는데 갑시다 그래가지고 갔어요. 근데 전에 점심때 줄을 서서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좀 일찍 갔어요. 갔더니 저희가 일 등으로 도착해서 이제 맛집에 음식을 먹게 시작됐습니다. 근데 이제 한참 먹은데 열두 시 반이 됐는데 손님이 없어요. 그리고 밥을 다 먹을 때까지 손님이 우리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주인은 손님이 없으니까 밖에 나가서 혼자 담배를 피고 있는데 그 모습이 좀 안 돼 보이더라고. 아유, 손님 많을 시간에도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서 저거, 아유, 저거 어떡하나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물론 요즘에 물가가 올라서 그 식당도 좀 물가가 가격이 좀 오르긴 했어도 맛은 뭐 그전과 큰 차이가 없었는데, 그전에는 줄을 서서 먹었는데 왜 지금은 이렇게 손님이 우리밖에 없을까? 왜 그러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밖에 창문으로 밖에 보는데 다른 식당들이 보였는데 그 식당 다 손님이 없는 거예요. 딱 드는 생각, 아유, 이 상권이 무너졌구나 이런 생각. 아, 이, 이 지역 상권이 무너졌구나. 사람들이 이 지역에 오질 않는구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이, 이 맛집이라고 소문난 식당도 사람이 손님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됐어요. 밥 먹고 나오는데 그 앞에 새로운 식당이 하나 생겼습니다. 못 보던 식당이에요. 얼마 전에 아마 오픈했나 보죠. 인테리어가 깔끔했는데 역시 손님이 없어요. 물론 가보지 않았지만 아마 오픈했을 때는 아마 손재주가 있고 음식 맛이 있으니까 오픈했겠지요. 인테리어도 예쁘게 했는데 손님이 없어. 왜? 상권이 아마 무너졌으니까. 그러면서 생각이 들었어요. 저 오픈한 사장님은 이 지역이 상권이 이렇게 무너질 걸 알고 있었을까? 식당 오픈했는데 단순히 음식 맛 가지고는 이게 승부수가 아니고 상황, 상권 이것까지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 이 분별력, 이 상황과 이 분위기를 아는 분별력이 필요하죠. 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우리 안에도 이 분별력, 시대를 바라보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가리켜 이제 기독교인이다. 우리는 이미 이전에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듣고 깨닫고 감동받고 예수를 영접하여 기독교인이 됐어요. 복음이 뭐예요? 인간을 고통스럽게 하는 저주들, 죄성들, 타락한 문화들, 막 악한 마귀의 역사들을 이길 수 있는 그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이 모든 고통에서 놓임받을 수 있다. 저주를 끊을 수 있다. 이 복음을 듣고 우리가 아멘하고 예수를 믿고 교회 다니게 됐어요. 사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처음 들었을 때 들었던 약속들, 예수 믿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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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받을 거야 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예수 믿는 우리들은 정말 성경의 축복들을 지금 받고 누리고 있는가? 아멘 하고 정말 제가 그 기쁨과 감사를 누리고 있어요, 이렇게 고백하면 할렐루야죠. 근데 만약에 우리 가운데 그러게 말이에요, 나름대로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 기도한다고 하는데, 헌금 안 한 것도 아닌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지 모르겠어요 라고 묻는다면, 왜 어떤 성도는 그렇게 행복하고 평안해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 믿음에 문제가 있는가? 혹시 나 분별력이 떨어지는가? 내가 순종하지 않은 게 있나? 뭔가 우리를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그래서 축복받아 마땅한 우리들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성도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성경을 읽다 보면은 복에 대한 얘기가 많잖아요. 하나님이 복 준다는 말 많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기복신앙이 나쁘다고 할까요? 아니, 기복신앙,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거 그거 나쁜 거예요? 이렇게 이제 물어봤어요. 우리 차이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복을 받는 것과 기복신앙은 같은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기복신앙이 뭐냐? 기복신앙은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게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 그것을 원하는데 그걸 얻으려면 내 지혜와 힘과 능력이 필요한데 그게 없어요. 원하는 마음이 있지만 얻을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없으니까 어떻게? 신을 이용해서 신의 도움을 받고 내 소원, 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것, 이게 뭐예요? 이게 기복신앙이에요. 그 기복신앙은 단계가 있습니다. 기복신앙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신을 사랑하고 신을 경배하는 게 본래 마음이 아니고 그 신을 이용해서 내 뜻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게 기복신앙인데, 이 기복신앙의 일 단계가 뭐냐면 신에 대해서 아주 뭐랄까 정성을 다해 신을 섬깁니다. 우리 과거 우리 조상들이 그랬죠. 새벽에 정화수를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령님께 비나이다 그러면서 정성을 기울였어요. 신이 좋아하는 떡, 과일, 음식을 차려놓고 제사를 드리기도 해요. 어떻든지 신을 기분 좋게 하려고 합니다. 왜? 그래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으니까. 이때 자주 쓰는 말이 뭐예요? 지성이면 감천이다. 정성을 다하고 헌신을 다하면은 신이 감동받아서 나를 복줄 거야 라고 하는 말이 우리 가운데 있었어요. 가끔 무당들이 점을 칠 때 이런 말 하잖아요. 점 칠 때 돈 받잖아요. 복채를 내놓으면 뭐라 그래? 아, 우리 신령님이 정성이 부족하다고 하신다. 이렇게 제 말합니다. 정성이 부족해요. 금액이 작단 얘기지. 네가 정성을 들여야 하냐? 신이 너에게 좋은 길로 인도하지 않겠어? 이렇게 정성. 그래서 이 기복신앙의 일 단계는 신에 대한 헌신과 정성이 대단합니다. 이 단계는 뭐냐면 그렇게 헌신과 정성을 했는데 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 내 뜻대로 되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해요? 원망의 단계, 불평의 단계. 아니, 내가 지금 당신께 드린 정성이 얼만데 어쩌면 이럴 수가 있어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단계가 이 단계. 세 번째 단계는 뭐냐면 신을 위협하고 협박하는 단계로 갑니다. 과거 우리가 비가 막 오지 않으면 기우제라는 걸 드렸잖아요. 왕도 기우제를 드리고 제사 비가 왔으면 좋겠다. 그런데 경북, 경산, 와천면에는 특이하게 기우제를 드렸어요. 거기에는 이제 팔공산 갓바위라는 게 있는데 이 팔공산 갓바위에다가 비가 막 안 오면요, 그 갓바위에다가 불을 질러요. 그게 기우제 한 형태예요. 불을 질러. 왜 불을 지르냐면은 요 갓바위 옆에 큰 절이 있어. 근데 사람들 마음에는 그 큰 절, 그 안에 불상, 그 불상을 지키는 호법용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신적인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역할이 뭐냐면 이 불상, 절을 지키는 호법용이야. 그렇기 때문에 불이 났으면 어떻게 해? 불을 꺼야지 얘가. 그 불을 끌려다 보니까 이제 그 마을에 비가 오는 그런 마음으로 불을 지르는 거예요. 저기가 불 태운다, 비 내려라, 협박하는 거죠. 비를 얻기 위해서 신을 협박하는 단계에 이르게 돼요. 그 신이 신성시하는 그 장소에서요, 부정한 짐승의 피를 뿌리거나 여자 치마를 거꾸로 뒤집어 엎거나, 그러니까 신이 싫어하는 행동을 통해서 이래도 내 소원 안 들어줄 겁니까? 라고 말하는 게 기복신앙이에요. 기복신앙은 신을 사랑하거나 경배하는 게 아니에요. 내 뜻을 위해서 신을 이용하는 건데, 이 전통 기복신앙의 마음이 때때로 교회 안에 성도들 가운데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아니고 어떻든지 그분의 기분을 좀 맞춰가지고 그분께 뭔가 헌신을 좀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소원을 이루려고 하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에 약속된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태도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이십 절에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가 믿는 하나님께 최고의 제사를 드리고 싶어요. 저 시바라고 하는 아프리카 에디오피아에 가서 그곳에서만 하는 특별한 특산품을 가져와요. 왜? 하나님께 제사하겠다고. 저 먼 곳 인도까지 가가지고요, 거기서 특별한 향료를 사옵니다. 왜? 하나님께 최고의 것을 드리겠다고. 그러니까 최상품, 비싼 것, 좋은 거로 지금 하나님께 제사합니다. 왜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소원 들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의 수고가 쓸데없다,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의 제사를 받지 않겠다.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다. 그러니까 백성이 의아하는 거죠. 아니, 우리가 정말 최상으로 하나님께 섬기고 섬기고 정성을 들였는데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어, 하시는 것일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기복적인 마음은 하나님 기뻐하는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너희 한쪽에는 생명과 복이 있어. 다른 편에는 사망과 저주가 있어. 너희가 원하는 거 선택해, 이렇게 말해요. 선택하고 그대로 취해, 이렇게 말해요. 어, 그럼 당연히 우리가 생명과 어, 복을 선택하고 그런 축복의 삶을 살기를 원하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생명과 복을 선택하고 형통의 삶을 사는 것일까? 신약시대 우리의 말씀을 비교해보면 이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죠? 생명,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 그게 축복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우리는 축복받을 준비가 이미 된 사람이에요. 생명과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모시고 함께 사니까 우리는 당연히 복받아야 마땅하지요. 그리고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미 복을 받았어요. 어젯밤 밤에 우리 딸이 갑자기 이런 말, 아빠, 아빠가 예전에는 아빠 생일 한 달 전에부터 나 뭐 사고 싶다, 뭐 갖고 싶다 이렇게 <laughs> 얘기해 줘가지고 아들, 딸들 한 달 전부터 아빠는 뭐 사고 싶대, 뭐 갖고 싶대 준비했는데, 근데 이번에는 왜 다음 주인데도 왜 아무 말도 없어? 이러더라고요. 아, 내 생일이 다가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이제라도 얘기해 줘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뭘 선물을 받으면 좋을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한참을 생각했는데 뭐 받을 만한 게 없어요. 왜? 다 있는 거야. 다 있는 거야. 옷장에는 옷이 가득하고 신발장에 신발이 가득하고 허리띠도 몇 개나 있고 넥타이도 많고 어 뭐 핸드폰도 있고 뭐 없는 게 없는 거야. 아, 뭘 달라고 하지? 뭐가 없지? 없는 게 없네. 다 있네. 우리 아내 가끔 이런 말 합니다. 여보, 옷 살려면은 옷장에 옷 버리고 사세요. 놀 데도 없어요. 이런다고. 이미 나는 엄청 풍족히 누리고 살고 이미 복을 받을 만큼 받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생일 선물 사주겠다는데 아, 뭘 사달라고 하지를 고민할 수준에 이르게 됐다. 저만 그러겠어요? 아마 우리들은 아마 이런 복을 받았을 거예요. 가끔 다큐멘터리로 북한에 대한 이야기, 저 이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죠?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복이다.
예수 믿고 이게 예수 믿는 게 복이다. 예수사랑마을교회 다니는 게 복이다. 이미 우리는 엄청난 복을 이미 받았다. 이런 것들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 복을 더 주시오, 더 주시오 할 수 있지만 이미 받은 은혜를 헤아려 보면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많아서 아우, 제가 또 죄송스럽게 또 뭘, 뭘 구하겠어요? 이런 마음 드는 게 당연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때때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오해할 때가 있어요. <coughs> 은혜 안에 기뻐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원망할 때가 있어요. 음, 전에 뉴스에 그 장면이 지금도 기억나는데 어떤 아버지가 두 아이를 한강에 던져서 죽였어요. 아빠는 잡혔어요. 그리고 현장 검증을 하는 장면이 티비에 나왔어요. 이 기자가 물어요. 왜 자식들을 죽였습니까? 이렇게 했더니 생활고가 너무 극심해서 죽을 것 같아서 아이를 죽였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너무 괴롭습니다. 그런데 왜 아이는 죽이면서 당신은 왜 죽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저는 기독교인이라서 자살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 말을 듣고 제가 아주 분노와 당황을 했어요. 그랬더니 기자가 물어요. 그럼 기독교인은 살인은 되고 자살은 안 됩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날까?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기독교인은, 나 구원받은 자는 어떤 죄를 지어도 회개하고 기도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 근데 자살하면 회개할 기회가 없잖아요. 용서받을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 지옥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애는 죽이고 회개하면 되는데 나는 자살할 수 없는 그런 생각이 있는 거죠. 왜 이런 생각이 있어요? 어떤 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한번 구원받으면 우리가 무슨 어떤 죄를 져도 우리는 지옥 갈 일이 없어 라고 하는 생각. 그 생각 때문에 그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말씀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첫 번, 두 가지를 깨달아야 되는, 첫 번째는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권세도, 그 어떤 핍박도, 그 어떤 유혹도 우리를 주님과의 관계에서 끊을 수가 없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강력하여서 그 무엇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이게 첫 번째 깨달아야 할 말씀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데 여기에 예외가 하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죄라고 하는 거예요.
본문에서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어. 그 항목에는 죄가 없어요. 왜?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 있는 무시무시한 유혹이고 도구이기 때문에 그래. 사탄도 알기 때문에 이미 예수 믿는 자를 할 수만 있으면 그들도 지옥으로 보내려고 여전히 시험 들고 여전히 유혹하고 여전히 낙심케 하는 거예요. 여전히 사건 사고를 일으키는 거예요. 왜? 낙심하고 죄 지으라고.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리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을 나무로 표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나무의 원줄기예요. 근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은 택함받은 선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도끼로 찍어버렸어요. 왜? 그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원가지가 잘려나갔어요. 그 잘려나간 부분에 우리 이방인 교회가 접붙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야, 하나님이 원가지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진노하여 잘라냈다. 왜? 죄 때문에. 하물며 그러면 이방인 너희에게도 너희가 죄를 지면 그렇게 진노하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에게는 두 가지 성품이 있다. 인자와 준엄함, 사랑과 공의. 우리가 은혜, 사랑, 자비하심만 바라보면서 하나님 좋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또 다른 성품이 있는데 공의, 준엄, 엄의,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싫어하고 죄진 자에게 진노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너희가 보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성경은 강한 어조로 너의 지체를 죽여라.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목적이 되지 아니하고 네 목적을 이룰 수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 그 기복신앙을 죽여라. 그 믿음이 아니고 탐심이고 욕심이다. 그리고 탐심은 우상숭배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고 우상숭배랑 차이가 없어. 똑같아. 그래 하나님이 어떻게 그 마음을 기뻐 받으시겠어요? 근데 이 메시지를 불신자한테 하는 말이 아니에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나 구원받았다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실상은 욕심과 탐욕 가운데 살아가는 그 성도들에게 언제까지 그 마음을 가지고 있겠느냐? 죄를 미워하고 죄를 이겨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들을 보게 되죠.
우리 하나님은 제물만 갖다 주면 응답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원망하고 협박하면 우리의 소원 들어주시는 그런 우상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으로 사랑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고 축복의 삶을 사는 것인가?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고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가 계속 축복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함께 사냐면은 문제가 있을 때만 함께 사는 게 아니에요. 역대하 십오 장 이 절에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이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죄를 짓고 용서를 구할 때만 하나님께 나아가거나 너무나 문제가 커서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그때만 하나님께 나아가거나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와 능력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범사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간절함으로 사모함으로 날마다 주님을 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표현을 보셔야 되는데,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이게 수동태라고 합니다. 수동태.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너희가 만약에 간절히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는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냥 네 맘대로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겠지, 이렇지 않다는 거예요. 간절히 찾지 않으면 그분은 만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그게 뭐예요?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라, 은혜를 구하라, 혹이라도 잘못된 길로 갔으면 이제라도 돌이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 지금 잘못된 길 가고 있어. 그 생명과 복의 길이 아니고 저주와 사망의 길이잖아. 왜 그 길로 가? 그러면 때때로 하나님이 경고할 때가 있어요. 회초리를 들 때가 있어요. 우리를 아프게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를 죽이려고 아프게 하는 게 아니에요. 멸망시키려고 아프라는 게 아니에요. 너 지금 잘못된 마음이잖아. 잘못된 길을 가고 있잖아. 이제 돌이켜라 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라는 게 있어요. 신앙생활의 본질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건 가장 중요한 거죠. 첫 번째는 뭐냐면, 신앙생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친밀한 교제를 갖는 것, 이게 신앙의 일 번입니다. 그 어떤 것도 이것을 대체할 수 없어요. 헌금 많이 한다고 막 선교사 된다고 목사 된다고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신앙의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을 깊이 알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과 교제하며 사는 것이 신앙생활의 일 번입니다. 이 번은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다 보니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됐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됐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알게 됐어. 그것을 깨닫고 그분의 역사하심에 나의 온 삶을 드리는 것, 그 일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두 번째로 중요한 신앙의 본질이다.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이 비전의 삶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요. 그래서 정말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들을 포기하는 건 어리석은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라면, 비록 세상에서 오해받고 멸시받고 조롱받고 혹 가난하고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결코 바꿀 수 없는 영생, 생명, 하나님의 축복의 삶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목적이 되는 삶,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고백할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끔 드라마를 보면 그 재벌 이 세, 삼 세가 있는데 자기의 그 재벌 이 세, 삼 세를 숨기는 그런 드라마가 있어요. 평범한 학생처럼 평범한 직장인처럼 행동합니다. 왜 그래요? 만약에 그 사람이 재벌 이 세, 삼 세임이 들통이 나면 갑자기 사람들이 그 주변에 몰려들 거예요. 왜? 잘 보이려고. 아, 뭐 어떤 아가씨는 이 남자 잘 꼬셔가지고 말이지, 어? 어, 어, 결혼만 하면 신데렐라가 되는 거예요. 한순간에 재벌 때 마나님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자한테 화를 내도 화 안 내고 비유 맞추고 선물 주고 꽃도 하고 종이학도 천마리 갖다 주고 뭐 정성을 써요. 왜? 그 남자를 사랑한다기보다는 그 남자와 결혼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라는 생각이에요. 혹 그건 아닐지라도 혹 콩고물에도 떨어질까 해서 그 주변의 사람들이 버글버글버글 합니다. 그러니 이 버글버글 날 좋다고 따라다니는 사람들, 취미가 뭐예요? 뭘 좋아하세요? 막 따라다니는 사람들한테 진짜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찾기가 어렵다. 그래서 자기가 재벌 이 세, 삼 세를 숨겨요. 내 있는 이 모습을 사랑해 줄 수 있는 그 사람을 만나겠다. 이 모습 이대로 좋아하는 그 친구를 만나겠다. 그런 뜻인 것이죠. 진짜 내 모습. 사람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야, 저 하나님이 능력이 많다는데 내가 이제 교회 나가서 몇 번 기도하고 헌금 드리면 하나님이 내 소원 들어주겠지 라고 하는 태도, 물론 초신자 때는 오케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의 그 큰 뜻과 그것을 경험한 자라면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레미야 시대에, 이사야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이 예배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제사를 안 드린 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다 거부하신다는 거예요. 왜? 기복신앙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게 아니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는 진정 생명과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고 있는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 왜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삶이 나아지지 않을까? 혹시 내가 하나님을 도구로 수단으로 여기는 것은 아닐까? 먼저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생명과 복의 근원 되신 예수를 영접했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 그분의 길을 가고 있는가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살피다 보면 이미 엄청난 복을 누리고 있음을 압니다. 와, 더 달라고 하기가 좀 송구할 만큼 엄청난 복을 누리고 있음을 알고 내가 받은 것은 감사하지도 않고 말이지. 그냥 더 뭐 더 더 더 더 쇼핑 중독에 있는 사람들 뭘 주문했는지도 모르고 또 주문, 이미 또 있네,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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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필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이제는 내 욕심, 욕망, 탐심을 내려놓으라. 왜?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형통, 은혜, 생명으로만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